길아저씨, 손아저씨. 옛날에 두 아저씨가 있었어요. 웬만한 길아저씨는 두 다리가 불편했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방 안에서 꼼짝 못하고 앉아서만 살았대요. 부모님이 계실 때는 잘 보살펴 주셔서 그런대로 살아갈 수 있었지요. 아랫마을 손아저씨는 두 눈이 보이지 않았어요. 태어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았으니 얼마나 슬펐겠어요. 손아저씨 역시 다 자랄 때까지 부모님의 보살핌으로 집안에서만 더듬거리며 살아갔지요. 세월이 흘러 길아저씨네 부모님도 손아저씨네 부모님도 모두 세상을 떠나버렸어요. 이제 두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길아저씨는 방 안에 꼼짝 않고 앉아서 슬프게 울고 있었어요. 두 다리를 못 쓰니까 아무데도 나갈 수 없어서 막막할 수밖에요. 손아저씨도 어렵기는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손아저씨는 다행히 지팡이를 짚고 더듬더듬 밖으로 나들이를 할 수 있었지요. 그래서 바가지를 들고 이 집 저 집 끼니를 구걸해서 먹고 살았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손아저씨가 커다란 대추나무 집에 구걸하러 갔을 때 그 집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에그, 딱하기도 하지. 하지만 웬만한 길총각한테 비하면 괜찮은 편이야. 길총각은 두 다리를 못 쓰니 방 안에서 꼼짝 못하고 앉아만 있다는구먼. 손아저씨의 머릿속에 무언가 번쩍 떠올랐어요. 할머니, 좀 힘드시겠지만 저를 윗마을 길이한테 데려다 주시겠어요? 거기에 무엇하게? 무언가 서로 도울 일이 있을 것 같아서요. 둘 다 불편한 몸인데 무얼 어떻게 돕겠다는 거야? 할머니는 고개를 갸우뚱했지만 선뜻 손아저씨의 손을 잡고 윗마을 길아저씨네 집에 데려다 줬어요. 길아저씨는 손아저씨를 반갑게 맞았어요. 서로가 어려운 형편이니 마음이 금세 통한 것이지요. 여보게, 우리 서로 도와가면서 살도록 하세. 손아저씨가 보이지 않는 눈으로 길아저씨를 향해 웃었어요. 하지만 나는 걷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남을 도울 수 있겠나? 걱정 말게나. 다행히 나는 앞을 못 보지만 이렇게 두 어깨가 튼튼하니까 내가 자네를 업고 다니겠네. 길아저씨는 금세 마음이 환하게 밝아졌어요.
그날부터 길아저씨와 손아저씨는 함께 한 몸처럼 살게 되었어요. 길아저씨는 손아저씨 등에 업혀 길을 잘 이끌어주고, 손아저씨는 길아저씨를 등에 업고 어디든 잘 걸어다녔으니까요. 길아저씨와 손아저씨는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며 구걸을 했어요. 이따금 어느 집에서 일감을 주면 새끼도 꼬고 짚신도 삼았어요. 둘은 부지런히 일했어요. 봄이 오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가고 세월이 많이 흘렀어요. 길아저씨와 손아저씨는 점점 솜씨가 늘어 온갖 물건을 만들었어요. 집안에서 지게도 다듬고 바소쿠리와 봉태기도 만들고 명석도 짜고 깨끗한 돗자리도 엮었어요. 길아저씨와 손아저씨도 이제 남에게 기대지 않고 살아갈 수 있었어요. 사람들이 아저씨네 집에 물건을 사러 왔어요. 꼼꼼하고 솜씨 좋은 아저씨네 물건을 모두 좋아했어요. 아저씨는 물건을 판 돈으로 옷도 사고 신발도 사고 아쉬운 살림살이를 모두 샀어요. 길아저씨가 먼저 장가를 갔어요. 강 건너 숙이라는 아가씨가 착한 아저씨한테 반해버린 거지요. 손아저씨는 조금 늦게 연이라는 아가씨한테 장가들었고요. 두 아저씨는 부지런히 일을 해서 나란히 집을 새로 지었어요. 그렇게 두 아저씨는 사이좋게 이웃하고 함께 도우면서 오래오래 살았지요. 아주 아주 행복하게요.